이천이십사 년 구월 별들이 당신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양자리, 구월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좋은 달입니다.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나아가세요. 황소자리, 안정과 균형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며 목표에 집중하세요. 쌍둥이자리, 이번 달에는 소통이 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열린 대화를 나누세요. 게자리, 구월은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을 돌보는 시기입니다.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사자자리, 리더십을 발휘할 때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팀을 이끌어 나가세요. 처녀자리, 작은 디테일에 집중하세요. 세부 사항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천칭자리, 인간관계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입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협력하세요. 전갈자리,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사수자리, 구월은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경험에 도전해보세요. 염소자리, 구월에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집중력을 발휘해 끝까지 밀고 나가세요. 물병자리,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독창적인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물고기자리, 직관이 당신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자신의 감각을 믿고 따르세요. 별의 메시지를 참고하여 더욱 멋진 구월을 보내세요.